안녕하세요. 삼형제를 키우는 엄마입니다. 저희 둘째가 요즘에 바다 생물에 관심이 많아서 바다의 비밀이라는 책을 빌려서 자기 전에 읽었어요. 그럼 함께 봐주세요.
응.
투구게 알. 알들이 다 나왔다. 투구게 알. 투구게 알지, 선우야.
응. 근데 왜 이게 없어? <laughs>
알이니까 아직 생성이 안 된 상태니까. 우선 요렇게 먼저 만들어지나 보지.
하긴 기죽한 거 있으면 알을 뚫어버릴 수도 있으니까.
맞아, 맞아. <laughs> 맞아, 맞아. 물벼룩.
나 알아.
물벼룩.
물벼룩 이거 누워있는 상태야.
아, 그래? 음.
이게 이렇게 만들 수 있는 상태고 이거 누워있는 상태.
아하. 음.
엄마, 수상한 생선은 현미경을 갖고 있다.
응? 그래가지고 물벼룩 이거 자세히 봤어? 그러면 이거는 뭐야, 이거는?
음, 이거는 물두멍에서 소화기관까지 다 보여.
얘는 뭐야?
알인 것 같은데? 내가 기억해, 내가 기억한 걸로는.
아, 아, 어, 맞다, 맞다. 등에는 육아낭이 있고 그 안에는 작은 알들이 들어있대. 오, 수상한 생선. 유익한걸?
그래서
응.
엄청 조그만 것들도 잘 살펴볼 수 있어.
아, 선우야, 심해가 더 재밌어?
아니?
얕은 바다도 괜찮아? 이끼벌레, 이끼벌레. 이거 알아?
아니?
이거는 잘 몰라?
응.
무리를 지어 사는 생물로 태양동물이라고 한다. 그랬네.
이게 다 이끼벌레들인가 봐.
아, 그, 어, 그런가 보다. 이거 봐봐. 군체를 이루는 각 개체를 개충이라고 하며 길이가 일 밀리미터가 채 안 되는 단단한 석회질의 집 속에서 살아간다. 이게 다 모여진 거네, 한마디로. 음,
어쨌든 기어다니거나 이렇게 침을 한 것처럼 이렇게 꽂아져 있으면서 살아가나?
음, 음,
이렇게 뿌리가 있는 거 보니.
음.
<laughs>
신기하다. 불가사리는 알지? 음. 어류가 아니라 극피동물이다. 극피동물은 가시투성이 피부를 지닌 동물이라.
성게와 같은 동물. 성게 친척이야.
어, 맞아, 맞아. 맞아, 맞아. 오, 너 어떻게 이렇게 잘 알아? 어,
그 다음에 또 같은 점이 두 개나 남아있어.
응. 뭔데?
입, 입과 항문이 위치가 똑같아.
아, 그래? 대단하다. <laughs> 요즘, 어.
엄마! 입과 항문이 여, 입이 여기가 입이고 여기가 항문이야. 여기 뒤쪽이.
아.
그리고
그러면 성게랑 불가사리가 입과 항문의 위치가 똑같다는 거야?
응. 그리고 물속에 넣어보면 촉수 같은 게 움직여.
아. 응. 아, 둘 다. 아.
근데 그거는 뭘까요?
촉수 같은 게? 몰라.
관족.
관족? 관족이 뭐야?
관족이 이렇게 발에서 헤엄칠 수 있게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.
응. 아, 진짜?
음. 음.
어떻게 이렇게 다 알아?
자, 핑퐁 알려주세요. 아이, 이제 바다의 숲이다. 바다의 숲.
야, 이거 우리 어디까지 읽어, 근데?
음.
어? <laughs> 어디까지 정하자, 안 되겠다. 지금 열 시 반이야.
여기까지 둘째와 잠자기 전 책 읽는 영상이었습니다. 새아이 육아하느라 늘 정신이 없는 저에게는 이 시간이 둘째와 오롯이 가질 수 있는 둘만의 시간이기에 저에게는 굉장히 소중한 시간이에요. 그래서 이 시간만큼은 둘째에게 최선을 다하려고 합니다. 육아하시는 모든 분들 오늘도 힘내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힘이 된답니다.